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명심보감에 보면은요, 세상 만사는 정해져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헛되게 스스로 바쁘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. 그런데요, 이삿짐센터가 특별히 또 바쁜 날이 있습니다. 주말도 연휴도 아니고요. 만사형통하는 날로 통하는 바로 손 없는 날입니다. 손 없는 날, 이삿짐센터가 바쁜 날인데요. 자, 운명학 감추어진 진실을 말한다. 그러면 오늘은요, 과연 이 손 없는 날 이사하면 탈이 없는가? 자, 이 부분에 대한 근거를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요, 허정 이상엽 선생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손 없는 날에 대해서 앞부분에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. 정말 손 없는 날 이사를 하면 탈이 없을까요, 선생님?
예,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.
네.
사실은 손 없는 날은 이사와는 관련이 없습니다. 그래서 사주 명리학이나 풍수지리학 등을 이제 정통으로 연구한 사람들은 손 없는 날 하면 탈이 안 난다 이런 주장은 근거 없는 미신으로 아주 취급을 합니다. 예.
아, 그럼 또 이것도 근거가 없는데요. 그럼 하나하나 또 찾아보겠습니다.
예.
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은 손 없는 날 이사하면 탈이 안 난다고 하고 손 없는 날을 찾는 걸까요?
단정하기는 참 어렵지만, 그러니까 진짜 혹세무민하는 사람들이 퍼뜨린 미신이 진리로 둔갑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문명학적인 근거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네, 그렇군요.
예.
운명학적인 근거가 전혀 없다. 그럼 손 없는 날 이사하면 탈이 안 난다고 하는 말에 근거 없는 미신이라는 그걸 또 저희가 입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예, 그렇습니다. 손 없는 날 이사하면 좋다고 한 정통 택일 서적이나 또 역술 서적은 옛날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조선왕실에서 편찬한 천기대유라는 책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책을 보면은 손 없는 날은 초례상 차리지 않는 그런 날이라고, 초례상을 차릴 때 좋고 나쁜 거를 가리는 그런 기준이라고 적시하고 있습니다. 예.
아, 그럼 초례상 하면 결혼 시작할 때 차리는 그 초례상을 얘기하는 거잖아요.
네. 예, 그렇습니다.
그럼 초례상 차리는 방향의 길흉을 가리는 것, 이걸 표현하는 건가요?
예. 예, 조선왕실에서 편찬한 천기대유에서는 손 없는 날에는 어떤 방위에다가 초례상을 차리고 결혼식을 해도 해가 없다. 그러니까 탈이 안 나는 날이 바로 이 결혼식에 초례상 안 차리는 날이 바로 손 없는 날이다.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예.
그렇군요. 초례상과 또 연관이 있었어요.
예.
그러면 손 없는 날 이사와는 무관한 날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, 그럼 이사는 아무 때나 해도 되는 건가요?
아, 그거는 아닙니다. 이사의 좋은 날과 나쁜 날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사의 나쁜 날 이사하면 상식적으로 이제 납득하기 어려운 불행이 가끔 닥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사는 이사의 좋은 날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예.
자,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불행이 또 올 수도 있다. 이 부분 걱정이 되는데요.
예.
그러면 어떤 날 이사를 해야 될까요?
이제 운명학과 천문역법에 전문 지식이 없으면은 이삿날을 가린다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천문역법을 모르면 이사의 좋은 날인가 나쁜 날인가를 구분하지 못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사주팔자를 모르면은 그 사람과 이제 상생이 되는 날인지 이게 상극이 되는 날인지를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천문역법하고 이제 사주팔자를 능통하게 알아야만 길일과 흉일을 가릴 수 있습니다.
아유, 그렇군요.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
예.
<laughs> 그럼 사주팔자와 상생되는 날, 아니면 상극이 되는 날, 이게 중요한데요. 그럼 이사하기 좋은 날은 어떻게 잡아야 하는 거죠?
네, 그게 이제 이사하기에 좋은 날이라고 해도 그 사람의 사주팔자와 상생이 돼야 좋은 날입니다. 그러니까 천문역법으로 봤을 때 이사하기 좋은 날이라고 해도 그 사람의 사주팔자와 타고난 기운, 사주팔자에 타고난 기운과 상생이 되지 않고 상극이 되면 나쁜 날이 되는 것입니다.
그러니까 내 자신의 사주팔자를 알아야, 그리고 정식으로 이렇게 공부하신 분한테 와서 나를 받아야 좋은 날을 알 수 있다, 이 말이죠.
예. 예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천문역법과 사주팔자에 능통하지 않은 일반인들이 그냥 이사에 좋은 날이다 이런 걸 잡기는 참 어렵습니다. 그리고 우선 이사하기에 좋은 날을 잡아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이 사주팔자와 맞느냐 안 맞느냐를 가려야 됩니다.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조선시대에는 이제 일관이라고 하는 달력을 만드는 분들이 이제 택일을 했습니다.
그러니까 깊이 있게 공부를 하신 분들이어야지만 좋은 날을 택일할 수 있다. 이걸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
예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택일이라는 것은 첫째, 이사에 좋으냐 아니면 결혼식에 좋으냐라는 날을 가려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그 사람과 맞느냐 안 맞느냐를 가려야 됩니다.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이제 직제가 지관이 예를 들어서 지관은 묘자리를 잡는 분인데 묘자리를 잡아놓으면은 거기에 묘 쓰는 날짜는 일관이 잡았습니다. 그 일관이라는 거는 이제 날일자 벼슬관자를 쓰는데요. 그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천문연구원에서 달력을 만드는 직책을 맡았던 분입니다.
네, 네.
예, 그분들이 택일을 했습니다. 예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또 중요한 사실을 알았습니다. 섣불리 그냥 아, 이런 날이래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고요. 정말 깊이 있게 공부하신 분들과 나의 사주팔자를 같이 넣어서 이렇게 알아봐야 좋은 날을 잡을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손 없는 날 이사와 관련 없다. <laughs> 이 사실을 알아봤습니다. 혹시 올봄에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이요, 이렇게 전문적으로 명리학이나 천문역법을 공부하신 분들과 이렇게 상의를 해서 좋은 날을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부분 명심하시고요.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이곳 오원재 허정 이상엽 선생님과 함께 상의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